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사 년 팔월 팔 일 목요일 오후 여섯 시 오십구 분입니다. 자, 나스닥 백 지수 보겠습니다. 이제 육 개월 봉이나 아, 삼 개월 봉은 하단선 아래에 있어요. 보시면 이게 육 개월 봉인데요. 육 개월 봉은 지금 하단선 아래에 있잖아요. 예? 하단선 아래에 있기 때문에 얘는 언제든지 올라갈 수 있어요. 예? 언제든지 올라갈 수 있다. 올라가기 싫으면 만 육천이백칠십사? 저가가 얼마지? 에, 이백사십구. 예, 만 육천이백사십구를 깨야 돼요. 예. 그러니까 여길 깰 자신이 있으면 내려가는 거고, 여길 깰 자신이 없으면 감아 올리겠죠. 이게 이제 육 개월 봉의 모습이고요. 지금 이게 이제 고가가 나온 거냐, 이게 제일 궁금한 거예요. 지금 이게 육 개월 봉이 고가가 나왔고, 어, 올해 내에 이 고가를 다시 안 가요. 예? 올해 이 고가를 안 간다면 이제 목표치가 여기까지예요. 여기. 여기 만 삼천칠백 대까지도 떨어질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고가가 나온 거라면, 예? 이게 고가가 나온 거라면, 예, 지금 목표치는 만 삼천칠백 대까지도 내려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을 가지고 있다 라고, 예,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직 삼 개월 봉도 저가를 안 깼어요. 그죠? 예, 삼 개월 봉도 저가를 안 깼고 하단선에서 튕겼어요. 근데 이게 조금 특이한 게 뭐냐면, 여기는 지금 하단선에서 튕겼는데 나스닥 백은 조금 더 눌렀어요. 예, 여기 조금 더 눌렀다고 보시면 더 많이 눌렀다가 튕겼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지는 좀 더, 좀 더 이제 지켜봐야겠지만, 어쨌든, 예, 아직 저가를 안 깼다라는 거예요. 예? 저가를 안 깨면 매수 전략을 가져갈 수도 있는 거죠. 자, 이제 월봉. 월봉은 저가를 깼기 때문에 여기 할 얘기가 없어. 예? 여기는 할 얘기가 없다고. 여긴 이미 저가를 깼기 때문에, 예, 삼 개월, 육 개월 봉으로 보면 매수인데, 월봉은 저가가 깨졌으니까 이제 무시하고요. 자, 이 주봉을 보겠습니다. 이 주봉을 봤더니 여기는 어떻게 돼 있냐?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어, 만 칠천삼십칠. 예, 여기가 목표예요. 예? 이주봉의 목표치는 여기라고요. 여기. 여길 가고 싶어 해요. 여길 가고 싶어 하는 거라 종가가 내리면 이쪽으로 간다는 거예요. 예? 종가가 오르면 안 가도 돼. 근데 종가가 내리면 가야 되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종가가 하락할 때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접근하셔야 됩니다. 이게 종가가 올라갈 때는 큰 문제가 없는데 종가가 내려가기 시작하면 만 칠천삼십칠이 타겟이 됩니다. 근데 만 칠천삼십칠이 어, 만 칠천삼십칠. 예. 이 수치가 아, 이게 지난 분기 저가예요. 그쵸? 예. 그러니까 만 칠천삼십칠로 회귀한다라는 거는 지난 분기 저가를 깨는 거니까, 지난 분기 저가를 깨면 분기봉은 망가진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위치에서는 분기봉까지는 망가뜨릴 수 있는 그런, 예, 환경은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 만 칠천삼십칠 보시면 거기까지 내려갈 수 있죠. 예? 지금 주봉을 봤을 때는 이 정도까지 갈 수 있어요. 이 정도. 밑으로 누르면 음, 만 육천구백십오까지는 갈 수 있다. 근데 이게 상위봉들은 다 하단선 밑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매도하려면 고가가 낮아져야 되고, 예, 지금 상단선의 위치는 여기 만 팔천이백육십. 그러니까 주봉으로 보면 이 위치 위에서만 이제 매도가 되는 거고, 예, 그 다음에 이격은 해소했습니다. 이격은 해소했기 때문에 상관없다. 자, 일봉은 저가를 지키면 사시고, 저가를 깨면 쉬시고, 그죠? 주봉이 깨졌잖아요. 주봉 깨졌고 이주봉도 깨졌으니까 저가를 지키면 사는 거고, 저가를 깨면 쉬는 거고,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가를 깨도 매수한다라는 건 그 다음 봉이 갭상승한다라는 전제를 가지고 접근하는 거지, 예, 그냥 매수하시면 안 돼요. 예, 그래서 어제 내렸기 때문에, 어제 내렸잖아요, 밑으로. 그래서 저가 깨기가 쉬우니까 오늘은 매수는 좀 자제하셔야 될 것 같고, 예, 이게 이제 만약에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예, 주봉은 만 육천구백십, 만 육천구백십오? 이 정도까지 열려 있는 거고, 어, 뭐 일봉도 만 칠천육백 언더까지는, 예, 충분히 공간이 있기 때문에 저가를 깬다면, 예, 매수는 좀 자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매도 찬스는 주봉으로 봤을 때는 만 팔천이백육십 이상만 가능하니까, 예, 그 수치 외에는, 예, 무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